안녕, Reviewboutheball이야. 이번 라운드 진짜 사건 많았어. 맨유는 PK 날리고 무너졌고 첼시는 또 퇴장당해서 역전당했어. 리즈는 무. 리버풀은 극장골 맞고 잡혔고 죽어도 선덜랜드 승. 시티는 홀란드가 멀티골로 날렸어. 토트넘은 또 비기고 바로 들어간다. 브루노가 PK를 4분이나 기다리다가 켈러어한테 막혔어. 티아고가 멀티골로 앞서갔고 세스코가 만회골 넣었지만 힘이 없었어. 옌센이 추가 시간에 쐐기골까지 넣으면서 맨유는 또 무너졌어. 엔조가 선제골 넣고 전반은 좋았는데 찰로바가 퇴장당하면서 분위기 뒤집혔어. 웰백이 멀티골 넣고 키퍼르가 추가골 넣으면서 브라이턴이 역전했어. 첼시는 또 퇴장 때문에 망했어. 사르가 먼저 넣었고 키에사가 동점 만들었어. 근데 97분에 은케티아가 극장골을 박아버렸어. 게이가 수비도 잘했고 살라까지 꽁꽁 묶어놨어. 리버풀은 올 시즌 첫 패였어. 팰리스는 무패. 세메뉴 프리킥으로 본머스가 앞서갔는데 로돈이 동점골 넣었어. 롱스태프가 역전골 넣으면서 리즈가 이길 뻔했는데 막판에 크루피가 극장골 넣으면서 무승부로 끝났어. 전반엔 좀 답답했는데 누네스가 골 넣으면서 시티가 불붙었어. 에스테브가 자책골 두 번이나 했고 홀란드가 멀티골 넣으면서 대승이었어. 도쿠도 미쳤어. 완전히 경기를 흔들었어. 포레스트가 경기 주도했는데 이상한 프리킥 판정에서 알데레테가 결승골 넣었어. 포스테코글루는 부임 후 아직도 첫 승을 못했어. 팬들이 야유까지 했어. 울브스가 부에노골로 앞서갔는데 다 이긴 줄 알았거든. 근데 추가 시간에 팔리냐가 동점골 넣었어. 토트넘은 또 홈에서 삐끗했어. 이번 라운드 키워드? 퇴장, 세트피스, 그리고 막판 드라마였어. 이래서 EPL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 다음 라운드도 내가 싹 정리해줄게. Reviewboutheball이었어.